무슨 일인가?
좀 전에 검찰에서 급한 연락이 있었는데 중정에서 검사 하나를 잡아간 모양입니다.
지금 검찰 전체가 발칵 뒤집힌 거 알죠? 각하께서 항상 당부하시는 게 제자리에서 책임을 다하라는 거요. 선거 앞두고 각하가 이런저런 걱정이 많으십디다.
죄송합니다. 이게 저도 미리 알았으면 실장님께 바로 보고를 드렸을 텐데.
그러니까 백기태가 내 허락도 없이 검사를 잡아들였다 이기가.
예, 그렇습니다.
야,
예.
니 백기태 통제 안 되나? 되나 안 되나?
됩니다.
똑바로 해라.
예, 똑바로 하겠습니다.
똑바로.
예, 똑바로.